이야, 이 앙증맞은 놈 뭐지? 어쩌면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어. 와, 너무 귀엽다. 으잉? 이놈은 또 뭐야? 이놈은 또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게 같은 종이라고? 우와, 너무 차이난다. 음흠, 아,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음흠, 이야, 뿔이 그냥 아주 그냥 너무 귀엽게 난 장수풍뎅이. 이 녀석은 바로 아틀라스 장수풍뎅이입니다. 아틀라스 장수풍뎅이는 다양한 지역에 서식합니다. 음흠, 그런데 이 녀석은 바로 수마트라 섬에 살고 있는 케이보우 아종, Chalcosoma atlas 케이보우 되겠습니다. 이야, 이 뿔 보십시오. 뿔. 와, 너무 귀엽다. 이 녀석은 크기가 사십육, <laughs> 초소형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십육 밀리미터의 Chalcosoma atlas 케이보우 되겠습니다. 아유, 너무 귀엽죠. 그런데 원래 아틀라스 하면 이런 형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약간 큰 것, 제대로 된 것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건 뭐야? 아니 이건 뭐야? 음, 이 녀석은 바로 오십육짜리 오십육입니다. 오십육이면 역시나 약간 소형에 속합니다. 그래서 뿔도 아까보다는 좀 길지만 역시나 단각, 단각입니다. 음흠, 오십육짜리 Chalcosoma atlas 케이보우. 자, 좀 전에 제대로 된 뿔 보여드린다 그랬죠? 좀 더 큰 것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잣, 잣, 아하, 아하, 여기나 이거나, 음흠, 이 녀석은 육십삼 밀리미터, 육십삼 밀리미터인데, 아하, 역시나 우리가 원하는 그런 뿔을 지닌 놈이 아니로군요. 육십삼도 뭐 중형이라기보다는 약간 소형에 속하는 중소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뿔도 역시 충분하게 발달되지 않은 그런 개체입니다. 제대로 된 뿔 한번 보고 싶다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녀석은 바로 칠십칠, 칠십칠, 오호, 칠십칠. 이야, 보십시오, 뿔. 우하하하, 그렇지요. 뿔이 요렇게 돼야지 아틀라스죠. 음, 이야, 쭉 뻗은 아틀라스.
이 녀석은 바로 수마트라섬, 수마트라섬의 Chalcosoma atlas 케이보 칠십칠입니다. 칠십칠이면은 중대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대형, 뿔도 쭉 앞으로 뻗은 것이 진짜 와, 다른 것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확실히 차이가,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와하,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음흠. 수마트라 섬에는 이 아틀라스가 정말로 많이 서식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곤충 딜러가 이 아틀라스를 판매하는 걸로 봐서는 정말로 많은 개체가 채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바로 수마트라 섬 중에도 벵쿨루 지역에 있는 딜러가 보내온 Chalcosoma atlas 케이보입니다. 아하, 자, 칠십칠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살짝 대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녀석은 바로 팔십입니다. 팔십. 사실 뭐 칠십칠이나 팔십이나 뭐 삼 밀리미터 차이인데 거기서 거기죠. 뭐 사실 삼 밀리미터면은. 그런데, 그런데 보면은 확실히 그 삼 밀리미터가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음흠. 앞에서 봐서 그렇다고요? 그럼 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칠십칠과 팔십. 확실히 팔십이 뚱뚱하고 덩치도 큽니다. 확연히 차이 나죠. 그 삼 밀리미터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오호, 오호. 이야, 뿔이 그냥 쭉, 쭉 뻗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오늘의 주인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똑같다고요? 하하하하. 이 녀석은 바로 꿈의 곤충입니다. 사이즈, 사이즈, 으흐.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 녀석은 바로 수마트라산 Chalcosoma atlas 케이보 구십 밀리미터짜리입니다. 구십 밀리미터. 와, 초대형, 초대형. 아틀라스가 구십이면은 진짜 초대형입니다. 사실 일 년에 몇 개체 나오지 않는 그런 초대형 개체. 와, 보십시오. 이 차이를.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일 센티미터 차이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이제 구십 밀리미터 나왔죠. 음흠. 자, 지금 동영상 속에 나와 있는 이 여섯 개체는 만천의 번개 할인방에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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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마음에 드는 개체 있으면 빨리 번개 할인번에 가서 찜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가격보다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해서 판매하니 먼저 찜하시는 분이 주인이 되십니다. Chalcosoma atlas 케이보우 수마트라산 여러분의 표본 상자에 안착시키기 바라면서 오늘의 동영상은 바로 아틀라스 장수풍뎅이였습니다. 와하, 너무 귀엽다 이거. 우와, 대단하다. Chalcosoma atlas 케이보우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멋있다. 아니 근데 내가 잠비 갔을 때 아틀라스 별로 못 봤는데 어디에 있는 거야? 시기가 안 맞았나? 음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